来来自星球的，来自星星的你，什么继承者们啊，还有李钟硕的那几部剧。
음.
李钟硕，我最喜欢李钟硕。
어.
李钟硕啊，李钟硕不知道啊。
李钟啊，이종석 이종석 이종석 对啊，对对对。
哦，李钟硕，哦哦对对对，还有什么
听说이종석和 I U 现在谈恋爱。
I U 哎那个恋爱了，我还挺喜欢宋慧乔的。哎，E X 我也喜欢。
E X O 灿灿烈。
哎，那个叫啥？不是灿烈，我不喜欢灿烈，我喜欢我喜欢那个叫啥？
<laughs> 哎，怎么怎么养死了
叫呃，do do do do，它就是do，呃，do do do。
？Do 啊，Dio Dio。저 아침에 일어나서 좀 대충 샤워하고 지금 이제 나갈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어, 방도 되게 조용하고 사람들도 많이 지금 없어서
不知道。
아주 편안하게 잤습니다.
我要不教你两句重庆话？
那你是重庆本地的吗？
对呀、啊，我们也说普通话，也更多时候也是说方言。呃，教你两句常用的，免得你被坑。
啊啊，不会被坑，对对对。
对，这这里哪里哪里怎么走？就是说，比如说你要去解放碑，你说解放碑啷个走？
这方面的啷个走？
哎哎，对对，就就这么发音 <laughs> 啊。
이렇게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사장님이 되게 저렇게 친절한 이유는 한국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본대요. 좀 귀엽더라고요, 사장님. 아까 한국어 하는 걸 잠깐 들었는데. 그래서 전 지금 어디를 갈 거냐. 충칭에 유명한 게 또 충칭 소면이랑 훠궈거든요. 근데 훠궈는 지금 나 점심에 먹기에는 너무 헤비하니까 저는 지금 소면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소면. 충칭 소면. 오늘 그냥 배고파 죽겠거든요? 오늘 그냥 다 죽었어요. 너 오늘 죽었어. 여기서 한번 먹어볼까? 야, 点一个重庆小面，加辣椒。对。 아, 일단 이거는 점심으로 먹고 나가서 오렌지 주스 하나만 사올게요. 그 알죠? 뭔가 오렌지 주스 땡기는 날이 있는 거. 오늘 그냥 무자비하게 오렌지 주스. 아, 저는 이거 보라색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보라색이 없어. 빙홍차. 지금 보라색 있는데 이거거든요? 이 보라색? 근데 이거 너무 커. 아, 저 오렌지 주스 먹고 싶은데? 찾았다. 이거.
老板有饺子吗？呃，小笼包？没有了。 아, 만두 하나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만두 만, 만두 파는 데 없나? 음, 벌써 나왔네요. 와, 이거 엄청 매워요. 엄청 매워. 근데 진짜 맛있긴 개맛있어요. 약간 짬뽕 베이스인데 마라탕 짬뽕 베이스. 마라탕 같은 국물? 어, 너무 잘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확실히 꾸이저우보다 여기가 저랑 입맛이 맞는 것 같아요. 이 매콤하고 맛있는, 아직 부족합니다. 음, 역시 영원한 초코. 떠서 아, 먹고 죽겠습니다. 아, 음. 제가 근데 너무 여기서 현지 음식, 중국 음식만 먹다 보니까 인스턴트가 가끔씩 땡기잖아요. 햄버거 먹으러 갈 거야. 아, 진짜 여행하다가 지금 처음 먹는 거예요, 처음. <laughs> 햄채 몇이냐고요? 햄버거 한 세 개까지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 보면은 막 불고기 버거 단품 하나로도 어, 나 배불러 이런 사람들 있는데 진짜 미쳤어요? 제 컨셉 그만해요. 충칭! 제가 중국어 어떻게 늘은 줄 알아요?
一二日一日游
그냥 이렇게 보이는 거, 간판 보이는 거 다 읽었어. 名表维修中心 이렇게 막 중국, 완전 중국인 발음인데 한국인들이 들으면은 약간 조금 쟤 뭐 하는 거지? 쟤 장난치는 건가? 아, 쟤 지금, 쟤 지금 또 장난치는, 장난칠라 하네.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 효과가 있어요. 어? 여기 맥도날드 맞나? 맥도날드도 어떻게 발음해? 맥도날드도 중국어로 麦当劳거든요. 麦当劳. 아, 여긴 케이에프씨네. 아, 맥도날드 저기 있어요. 저 맥도날드를 어떻게 발음하냐면 麦当劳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냥 유학 와서 麦当劳麦当劳 이렇게 하면은 중국인 못 알아들어요. 중국인들은. 어, 조금 이해력이 넓은, 아량이 넓은 애들은 어떻게든 자기가 생각해서 어, 이해를 할 수 있겠지만 웬만한 중국인들 못 알아들어요. 약간 오버를 해서라도 머릿속에 이렇게 저장을 해놔야 돼. 장난치더라도. 장난으로 언어를 배우는 거죠. 麦当劳 이렇게 그냥 장난을 쳐요. 그럼 나중에 나의 뇌 속 메모리에 麦当劳는 계속 麦当劳로 기억이 돼 있는 거야. 그래서 麦当劳를 나중에 말할 때 어떻게든 麦当劳 이렇게 발음이 나와요. 麦当劳 먹으러 왔어요. 어, 너 죽었어? 난 그냥 드셔볼게요. 계산하는 것도 보여달라고요? 여기도 계산 그냥 이걸로 해요. 아, 이걸 또 뭘 보여줘. 그냥 이걸로 하면 되는 것도 한국도 똑같아요. 그래 안 그래? 麦当劳. 오, 맛있겠다. 这是真的，这是真的，这个才是口福。 햄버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또 맛있는 거 먹으니까 힘이 또 오르네요. 이렇게 또 충칭에 또 이런 노란 택시, 이런 노란 택시가 또 충칭의 상징이라네요. 상징. 근데 길가에 이렇게 강아지들이 많아. 강아지들이 위험하게. 얘 주인이 없는 것 같아요. 얘들 왜 그냥 가만히 여기 있냐? 어, 저기도 있네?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역시 사람이 많네요. 여기 왜, 여기, 여기가 왜 관광지지? 사람들이 와서 사진을 되게 많이 찍네요. 아, 약간 옛날 아파트 같은 느낌의 감성 사진 찍으러 여자분들이 많이 오나 보다. 아, 음, 이런 바이브. 되게 젊은 사람들이 사진 찍으러. 아, 여기 뭔 케이블카가 있는데? 오, 저기에 기울어진 건물도 있어요. 사람들이 다 이 층에만 몰려있잖아. 나는 바보가 아니죠. 나는 한 층을 더 올라가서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어? 층이 안 나오지? 이게 아닌데? 아, 이대로 올라가면 그냥 아파트인가 보다. 안 올라가는 이유는 있었네요. 이게 어떤 느낌의, 어떤 느낌으로 보라고 만든 관광지인 건 알겠는데 이 안에서 보면은 그게 뭔가 감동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여기도 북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낡음이라는 거를 오히려 컨텐츠로 삼아서 사람들이 여기로 옵니다. 중국의 할렘가. 중국의 할렘. 중국의 할렘. 그럼 그거 나 할렘. 아, 미안합니다. 야, 솔직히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한데 안에까지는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오, 약간 무섭다, 맞죠? 뭔가 교도소 같아요, 교도소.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골목이에요, 골목. 와, 우와. 오렌지를, 오렌지 껍질을 널어, 널어놨네? 너무 잘 꾸며진 관광지보다는 이렇게 조금 낡은 거 아니면은 조금 이색적인 걸 좋아합니다. 이색적인 거. 이런 게 더 여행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박물관 이런 거 가는 거보다. 진짜 이런 데서 먹는 음식이 진짜 쩐종인데, 쩐종. 진짜. 네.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이렇게 정겹게 싸우시는 모습도 아까 계속 말했잖아요. 사람들이 사는 곳을 보고 싶다고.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아, 힘들어. 지금 채찍 좀 맞았으니까 당근 좀 주러 갈게요. 스타벅스 가서 초콜릿 먹어야지. 초콜릿. 중국의 스타벅스. 스타벅스. 你好，可以直接点餐吗？哦，冰的巧克力。
要什么杯型？
어, 中杯. 나왔대요. 예? 어, 되게 친절하시죠? 휴지에 물까지 묻혀주셔서 이렇게 나한테 주셨어. 아, 진짜 어떡하죠? 재재 행운여행. 너무 친절하신 분들도 너무 많이 만나서 덕분에 너무 순조롭습니다. 지금 어디를 갈 거냐면 여기 충칭에 유명한 케이블카가 있다고 해요. 케이블카. 그 케이블카를 한번 지금 타러 가볼 겁니다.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가자고요. 아, 왜 그러는데? 잠깐만 기다려. 간다고. 노란 택시를 한번 타보고 싶거든요. 충칭이 되게 좁아서 웬만하면은 한 이십 분, 십 분만 걸어도 어디든지 다 도착하거든요. 다 요 근처예요. 그래서 택시가 있으면 좋은 거고 없어도 그렇게 손해볼 건 없는 거고, 택시를 탄다면은 그냥 조금 더 윤택해지겠죠. 지금 여기 근처에 도착했는데 케이블카를 어디서 가야, 어디서 타야 될지 모르겠어. 한번 물어볼게요. 你好，我想问一个，坐长江索道的话要去哪里啊？
那里手的做手的嘛，那里，那里那个树上那里有个标志，前面啊，那外面很大的个。
啊，这里吗？这啊啊，谢谢。长江索道景区游客中心。啊，여기네요。你好，我只是想买长江索道的。 <laughs> 너무 단호박이신데? 아무튼 감사합니다. 你好，现在可以买长江索道的票吗？没有票了。 표가 다 팔렸대. 이미 끝났어요. 아, 또 아쉽네. 케이블카는 못 타네요. 아, 지금 케이블카를 제가 놓쳤잖아요. 그래서 어림없죠. 저에게는 plan B가 또 있습니다. plan B는 제 훠궈예요, 훠궈. 훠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이런 훠궈인가? 어, 되게 맛집 훠궈인가 보다. 아, 사장님이 추천한 훠궈는 물고기랑 개구리가 들어가네요. 저는 물고기랑 개구리 먹기 싫고 고기 먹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그래서 어, 그냥 제가 어제 점 찍어둔 대로 그냥 제가 알아서 가겠습니다. 개구리는 좀 그렇죠. 물론 개구리 먹을 수는 있지만 저는 오늘은 고기가 먹고 싶은 거죠. 일단 훠궈집에 왔는데 어, 뭘 먹어야 될까? 일단 고기는 다 넣을게요. 뭔가 이제 요거를 주셨는데 이게 진짜 중요해요. 훠궈 먹을 땐. 훠궈 먹을 땐 진짜 장맛으로 먹는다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이 장이 되게 중요하고 어, 지금 약간 좀 난처한 게 원래 한 다섯, 여섯 명이서 먹는 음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엄청 많이 먹어요. 근데 지금, 지금 이렇게 막 줄을 서 있는데 이 자리를 쟁취하려고 저 혼자 앉아 있으니까 지금 밖에 있는 손님들의 시선이 약간 따갑습니다. 어, 알바 아닙니다. 제가 먹고 싶어서 왔으니까요. 식초는 약 우와, 지금 도착했는데 미쳤어요, 미쳤어. 다 먹을 거예요. 천엽이라 하나? 전 이 천엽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잠깐만 담갔다가 장에 찍어서. 음. 要把生菜可以把帮我上一下吗？金对，娃娃菜啊，那个金针菇啊。
菜啊？哦，那些菜他要来的哈。
일단 채소가 아직 덜 왔는데 일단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야, 金针菇和娃娃菜还没上来。 한국의 매움이랑 중국의 매움이랑 둘이 다르거든요. 한국의 매움은 매워가지고 막 혀가 아픈 약간 계속 이렇게 되는 그런 매움인데 중국의 매움은 약간 혀가 얼얼한 매움이야. 막 이렇게 하진 않는데 이게 되게 얼얼한 마라맛 매움. 이게 매움, 매움의 맛이 달라요. 아, 맛있, 맛있게 먹긴 했는데 그 야채를 상차림을 안 해줘갖고 어, 고기만 계속 먹었습니다. 약간 느끼했어요. 괜찮아요. 환불했으니까. 좀 아삭한 거 먹고 싶어요. 아삭한 거. 오늘도 이쁘다.
너 다 해라. 와, 이게 충칭이 신기한 게 이렇게 길에도 와이파이가 있어요. 와이파이가 이렇게 급할 때 쓸 수 있나 봐. 제가 또 좋아하는 중국 아이스크림 중에 하나가 이 옥수수예요. 옥수수. 강냉이, 강냉이. <laughs> 한국에도 비슷한 거 있지 않나? 자, 오늘은 바쁘고 재밌게 알차게 다녔고, 음, 맛있는 것도 많이 먹었어요. 충칭에서 두 번째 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